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프로엔잡에서 구분상가 사는 황 회장입니다. 아, 지금 영업 나가면서 아, 양말 가게는 열었고요. 어, 당근으로 또 잠깐 뭐 구입할 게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일요일이라 영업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당근을 하러 풍동에 갔다가 다른 쪽으로 일단 영업을 갈 예정인데 오늘 운정으로 갈까 생각 중입니다. 저는 이제 맨날 이렇게 영업하러 다니고 해도 길을 모르겠어요. 내비나 아니면 자주 가는 길 똑, 똑같이 가던 길 아니면 이렇게 사이드로 빠져가지고 목적지를 가는 방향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가던 길 아니면 못 찾아가겠더라고요. 만약에 그게 있으려면 내비가 있어야 돼, 내비가. 아, 이상하게 이게 어렸을 때 이게 연탄가스를 많이 마시니까 이 머리도 안 좋은 데다가 점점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 연탄가스 일산화탄소 중독이 그게 아주 평생 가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찾아보니까. 아, 그 요즘 사람들은 뭐 연탄가스 마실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테니까. 아, 힘듭니다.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영업하기는 또 좋습니다. 그리고 휴일이 저는 좋아요. 한가하고 사람들 타치가 별로 없어요. 평일날은 이제 뭐 경비원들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좀 눈치도 보이고 명함 하나 넣으려고 그래도 이제 자주는 아니지만 이제 가끔 제지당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조금 애로사항이 있죠. 그리고 이제 옷 자체를 제가 이게 똑같은 옷이 맨날 이 옷 입고 이제 이, 이 스타일이 이거잖아요. 근데 똑같은 옷이 한, 어, 네다섯 개씩 있어요. 모자도 똑같은 거 뭐 한 세 개 있고 막 이 옷도 똑같은, 똑같거나 비슷한 옷이 막 몇 개 있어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그래야지 갈아입을 수 있으니까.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쩔 때는 이제 오해를 하세요. 이거 옷이 이것밖에 없는 줄 알고. 근데 이제 저도 이거를 몇 년 동안 이 이제 영업을 하러 다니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뭐 반팔도 입고 그랬었는데 낮에 여름에 햇빛에 그을리니까 저녁에 너무 가려운 거예요, 이 피부가. 그래서 그전에는 제가 이제 이해를 못했어요. 사람들이 특히 이제 배달하시는 라이더분들이 이렇게 이제 시커먼 옷 입고 약간 레깅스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이제 다 감싸고 다니시니까, 아, 이렇게 더운데 왜 이렇게 반팔을 안 입고 왜 저렇게 다니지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햇빛에 그을려 가지고 저녁에 보면 이제 가렵고 하고 그러니까, 특히 나이가 들면 이 가려움증이 더 있거든요. 이 피부가 건조해져 가지고. 그나마 저는 이제 술, 담배, 커피 같은 거 안 마시니까 이제 좀 나은데, 제가 읽어보니까 술, 담배, 커피 하고 이러면은 이제 피부가 더 건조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겠어요, 보니까. 담배 빡빡 피워서 연기로 막 다 날리고 하면은 그게 그냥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커피도 그렇고 물 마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나마도 다행인데, 노안도 뭐 나, 남들은 뭐 마흔 살이나 사십 대 초 정도 되면 온다 그러는데, 저는 뭐 사십 대 중반 후에 노안이 좀 찾아와 가지고 병원에서 그러더라고. 저는 이제 제가 물어봤어요. 근데 시기가 좀 빨리 온 건가 이랬더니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고. 사십 살 넘으면은 벌써 노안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러니까 이것도 보니까 어쨌든 술, 담배를 많이 하면은 이게 뭐든지 병이 빨리 찾아와요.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서 술, 담배를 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다이어트 한다고 막 이렇게 뭐 공원 걸어 다니고 뭐 어디 헬스클럽 가고 막 이러잖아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운동하러. 근데 이거 영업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인생도 배우면서 돈도 벌면서 살도 쫙쫙 빠집니다. 저도 이제 여름에 이렇게 영업하러 다니면서 한 오 킬로그램 이상 빠졌어요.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약 육백 미터 전방에서 고양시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오 킬로그램 이상. 그리고 물 안 마시면 더 빠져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이게 수분이 빠져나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근데 너무 물 안 마시면 또 안 되니까 탈수 증상 오니까 이제 적당히는 마셔야죠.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어쨌든 이 전단지 배포하면은 살이 쫙쫙 빠집니다. 어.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눈치도 보이고 빨리 걷고, 그래서 사람들이 저랑 같이 걸으면은 아, 왜 이렇게 걸음이 빠르냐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그냥 <laughs> 도보 수준이 아니라 영업 수준이에요. 영업하러 다니는 도보 걸음이기 때문에 좀 빠릅니다. 그리고 성격도 급하고.
잠시 후 고양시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하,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업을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인생이 다시 정말, 어, 셋업 될 겁니다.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셋업. 어, 완전히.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그리고 하다 보면 재밌어요. 매일 나가는 길인데도 즐거워요. 야, 오늘은 영업하면 얼마나 많이 또 들어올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잠시 후 일산동 구청 고양 아이씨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기대감. 그리고 이게 또 성취감이 있는 게 어느 지역은 돌렸는데 어느 지역은 또 빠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거기 꼭 가서 돌려야 되는데 이게 약간 퍼즐 맞추기 식으로 그렇게 또 돼요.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삼 미터입니다.
그래서 승부욕이 좀 있는 사람들은 어, 재밌습니다. 계속 퍼즐 맞추기 식으로 이쪽 동네 저쪽 동네 해가지고 이게 약간 동네가 중간에 어떻게 빠질 수가 있거든요. 항상 뭐 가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은 좀 아, 기분이 좀 찝찝할 때가 있어요. 저는 이제 지금은 그러지 않은데 예전에는 그러면 이제 그 다음날 몸이 좀 아파도 거기에 하루 갑니다. 어쨌든 백 퍼센트는 아니라도 조금이라도, 예, 거기 이제 했다는 표시라도 좀 날 수 있게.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오 미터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봄, 가을이 영업하기는 진짜 좋거든요. 봄, 가을이 영업하기 진짜 좋아요. 전단지 배포도 예전에는 한 달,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한 달 영업하면 일 년치 먹거리가 나올 정도로 많이 됐어요. 잘 됐어요. 이십 년 전에는. 이십 년 전은 아니고 뭐 십 년 전도 그랬어요. 어. 십오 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오히려 코로나 때도 더 잘 됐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코로나 때 사람들이 다 집에 묶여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음식점이나 이런 데서 물건을 이제, 음, 쌓아두고서 이제 팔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뭐 집에서 나오지 마라, 어디 가지 마라, 뭐 집합금지 명령 내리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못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물건을 소진하려면은 <laughs> 빨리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단지를 만들어서 음식점 큰 대형업소들은 엄청 돌렸어요. 빨리 팔아야 되니까. 그리고 막 세일 엄청 하고. 그래서 코로나 때도 남들은 뭐 안 됐다 그러는데 저는 잘 됐어요. 이제 안 된 거는 어, 언제냐면은 이제 작년, 작년부터 갑자기 확 떨어졌어요. 오히려 코로나 끝나고서 그러니까 이제 매출이 확 떨어진 거죠. 그래서 어 근데 이제 그 전에 <clears throat> 약간 그런 걸 예상해가지고 제가 이제 양말 장사도 시작하고 그런 건데, 어, 뭐 지금 뭐 잘 됐다고 생각하죠. 어, 양말 장사 지금 한지도 거의 이제 한 횟수로 오 년, 육 년째 되는 거 봐요. 어, 그 한 육 년째 노점 하던 것까지. 그러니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지금도 뭐 양말 때문에 창업하러 오시고 하니까, 어, 일찍 시작하길 너무 다행이다. 지금 만약에 또 이제 이렇게 안 될 때 시작하려면은 그것도 엄청 또 돌아다녀야 돼요. 도매점도 선정해야 되고 뭐 양말도 테스트 해봐야 되고 여러 가지 시간 걸리는 게 많아요. 어.
그래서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제가 살면서 전단지 배포 업으로 먹고 살고 양말 장사를 할지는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수도 배관, 뭐 철거, 뭐 유리 샤시, 창호 이런 거 영업도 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 할 줄 진짜 몰랐는데 제가 영업을 해보니까 영업은 이제 무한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도 요 고양시에서 산 지가 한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되는데 깜짝깜짝 놀래요. 아니, 황 사장이 언제 이것도 수도 배관도 하고 언제 이거 철거도 하냐 이렇게 하는데 제가 영업만 한다 그러죠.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영업해서 띄워준다고. 그러면 이제 이해를 하세요. 금방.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오 점 오 미터입니다.
저는 뭐 기술이 없으니까 뭐 영업이, 영업이 기술이라면 기술이죠. 어. 그래서 이제 그걸 하면서 또 제 상가도 고치고 하니까 조금 조그만한 거는 제가 하거든요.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근데 이제 공구가 있어야 되니까 요즘은 공구 사서 모으는 재미가 또, 아, 근데 공구가 너무 비싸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새 건, 새 거는 사고 싶은 게 뭐 거의 비싼 거는 백만 원 돈 해요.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무선 충전으로 된 거는. 어, 싼 것도 뭐 오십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중고를 좀 사서 이렇게 좀 쓰다가, 예, 좀 적응되면 새 거를 쓸까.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예, 그래서 요즘 당근으로 이제 중고 많이 구입하러도 다니고 가끔 이제 이렇게 나눔해 주시는 분도 계세요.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어쨌든 건강하니까 아직까지는 움직일 수 있으니까 나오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어요. 굳이 뭐 어디를 여행을 가고 뭐 이러지 않아도 그냥 영업하러 나오는 게 영업이에요. 너무 재밌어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어, 사람들은 저보고 아, 왜 이렇게 일을 <laughs> 많이 하냐 그러는데 난 진짜 재밌다니까요. 진짜예요. 어, 너무 재밌어요. 왜냐면은 이게 자영업이잖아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자영업 중에서도 프리 자영업이라 그냥 밖에 왔다 갔다 하고 꼭 이렇게 가게 매여 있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양말도 무인으로 놔두고 그냥 나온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문 열어놨어요. 예, 뭐 팔려도 좋고 뭐 안 팔리면 안 팔리는 대로 그냥 내 상가니까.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저를 꼭 뭐 모델로 하기는 그렇지만 어쨌든 정 아니다 싶으면 저를 모델로 해서 이렇게 이제 조그만 상가를 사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약 미터 전방에서 일산동 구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술, 담배, 커피만 안 해도 진짜 다 살 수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항상 제가 돌아다닐 때 이렇게 과속 같은 카메라나 주차 이런 위반 있잖아요. 이런 거 안 뜯기려고 항상 조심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뜯기면은 뭐 거짓말 좀 못하면은, 거짓말도 아니에요. 진짜 요즘에는 그래요. 하루 일당이 뭐예요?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요즘 돈 벌지도 못하는데, 요즘에는 하루에 나가서 진짜 만 원 하나 벌기가 진짜 힘듭니다. 옛날처럼 뭐 나가서 그냥 오전에 딱, 어, 영업하면 오후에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몇백만 원어치씩 이렇게 오다가 들어왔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절은 다 지났기 때문에 나가서 영업을 열심히 해도, 어, 조금 효과가 미미하죠. 그렇지만 또 이제 어느 순간에 또 시기가 좋아질 때가 또 있을 테니까 꾸준하게 하면서 버텨야지, 시기가 안 좋고 분위기가 안 좋다고 해서 손을 놔버리면은, 어, 아예 그냥 일어나기 힘들 것 같아서, 또 실제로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쩔 때는 이제 기름값도 안 나오죠. 어쩔 때가 아니라 거의 열 번에 아홉 번은 기름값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열 번 중에 한 번 가지고 이제 기름값 정도? 예. 그래도 뭐 어떻게 보면은 내 인건비야 뭐 내가 안고 간다 치고, 아, 내가 쓴 돈만 만큼만 나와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간 김에 여기 지금 풍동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서 좀 영업을 좀 차라리 좀 하고 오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운정을 가려고 그랬더니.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영업을 하고 이제 프리 자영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어디를 목표를 설정하고 딱 가다가도 중간에 딱 옆으로 꺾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런 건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갑자기 뭐 거기서 뭐 주문이 들어왔거나 약속이 생겼거나 이러면은 그냥 거기 가서, 어, 사람도 만나고 물건도 받고 그냥 거기서 영업 자체를 하다가, 예, 돌아오는 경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잠시 후 일산동 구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항상 뭐 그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예전에 진짜 아침밥도 안 먹고 여덟 시부터 일곱 시부터 나가서 직원들 현장에 다 보내고 밥 먹으려고 그러면 이제 차에서, 차에서 운전하고 이제 밥 먹으러 이제 집에 가려고 그러면은 또 주문 들어와서 또 나가고, 그러니까 집에 들리지도 못하고 밥도 못 먹고 또 나가요.
약 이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러고서 또 이제 주문 받아가지고 또 가려고 그러면은 또 주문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밤 일곱 시까지 진짜 물 한 모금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음, 그 정도로
잠시 후 숲속마을 칠, 팔, 구 단지 세원고등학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일이 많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너무 즐거운 정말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시절이었죠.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 아, 여기도 오랜만에 와보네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 동네도 오랜만에 와봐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자, 우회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우회전, 좌회전.
약 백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다 꺼야 될 것 같은데요.